어, 이불 안 가져왔네 하나?
예, 이 이른 아침에 나왔을 때는 우선 이 스타벅스에서 이 커피 하나 사가지고 걸어가야겠죠? 예, 이 사실 미국에 처음 왔을 때는요, 이 딸아이가 이 싸지도 않은 이 스타벅스 커피 이 매일 뽑아서 예, 들고 다니는 거 이 못마땅했는데요. 이 어느새 저도 여기 있다 보니까 여기에 적응했습니다. 예, 저는 예, 짜이라떼인데 큰 사이즈를 시켜서 아내와 함께 쉐어. 안녕하세요. 로마이야기꾼입니다. 예, 오늘 뉴욕의 토요일이고요. 오늘은 예, 이 딸아이 손주, 예, 그 다음에 예, 저희 집사람 같이요. 이 여러분 아시죠? 이 구일일 테러 이후에 이 세계 무역센터 이 쌍둥이 이 빌딩이 없어진 후에 그 후에 다시 그곳을 갖다 재건해서 세운 이 새로운 세계 무역센터 빌딩, 또한 그 주위에 이 추모 공원, 추모 장소들, 예, 그것을 예, 보러 왔답니다. 예, 이 건물 밖 창에서 보니까요, 예, 벌써 이 One World Trade Center, 예, 세계 무역센터, 이 구일일 테러 이후에 예, 새로 건축한 거 보이네요. 예, 이 미국은요, 특히 뉴욕은 예, 벌써 이 크리스마스 이 맞이할 준비를 여러 곳에 이 화려하게 이 장식들을 세워놨네요. 예, 이곳은요, 예, 브루크필드, 예, 실내 몰이거든요. 근데 정말로 이 화려하네요. 화려합니다. 예, 역시 이 뉴욕, 뉴욕은 뉴욕입니다. 예, 이곳은 아까 위에서 본 그 브룩필드 쇼핑몰의 이 로비를요, 이 밑에서 예, 본 겁니다. 물론 요즘은 한국도 디자인 멋있고 정말로 명소인 건 많은데요. 이 미국이 하나 좀 부럽다면은요, 이 확실히 이 사람들의 밀도 낮아가지고 좀 한가하게 예, 여유를 즐길 수 있다는 게 예, 그게 부럽더라고요. 예, 일단은 지금이 이 점심시간이거든요. 이 푸드코트에서 이 점심을 갖다가 먹고, 예, 그리고 이 밖으로 이 나가 보겠습니다.
예, 이거는 그릭 샐러드. 어유, 양 대단합니다. 예, 이것은 중동 음식의 일종인 필라페 랩.
어, 소스가 역시 없네요, 이거.
예, 제가 시킨 거는 일식 돈부리. 예, 이건 일식 롤이고요. 예, 여러분, 이 오늘은 여러분에게요, 이 신개념 매장 하나 소개시켜 드릴까요? 이 아마존 고, 예, 보이시죠? 이것은 아마존에서 운영하는요, 이 새로운 개념의 무인, 예, 이 매장이랍니다. 이 무엇이, 예, 신기하냐? 이 회원권이 있는 사람이 들어가서요, 이 물건을 고른 후에 이 따로 계산대에서 이 바코드를 찍거나 이런 작업 없이요, 그냥 가지고 나오면은요, 이 자동적으로 그 비용이 다 계산돼 가지고요, 이 그 사람의 등록된 이 카드에서 이 비용이 빠져나간답니다. 이 정말로 이 놀랍지 않습니까? 예, 그러면 제가 직접 한번, 예, 시범을 보이겠습니다. 예, 저는 회원권이 있기 때문에 이 바로 이 문이 열리죠. 예, 이 파는 물건은요, 예, 우리나라 이 편의점 수준 정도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제가 물건을 하나 집어서, 예, 나가 보겠습니다. 예, 이 뭐 계산할 필요도 없이, 예, 그냥 나가면 됩니다. <laughs> 근데 여러분, 그러면은, 예, 이 어떻게 어떤 물건을 사는지 어떻게 알까요? 자, 여러분, 저 위에 여러 종류의 카메라 보이십니까? 예, 이 카메라가요, 그 소비자가 이 뭘 고르고 나가는지 그거를 다 인식해서, 예, 그거를 합산하는 거랍니다. 정말 정말 신기하죠? 예, 이 지금 이 바로 이 아마존에서 이 연락이 왔습니다. <laughs> 너가 그 안에 들어가서 머무른 시간이 얼마고, 그 다음에 너에게, 예, 차지된 금액이 얼마라는 거. 어쨌든 신기합니다. 예, 여러분, 제 앞에 이 우뚝 멋있게, 예, 서 있는 건물이요, 이 예전에 구일일 테러로 부서진 이 세계 무역센터, 이 월드 트레이드 센터를요, 이 다시, 예, 만든 거고요. 이 예전 거와 구분하기 위해서, 예, 신 세계 무역, 예, 센터라고 이렇게 명명하고 있답니다. 이 주위에는요, 지금 보면은, 예, 그때 구일일 테러를 갖다가 추모하기 위한 이 추모공원, 예, 조형물, 이런 것들이 지금은 예, 있답니다. 예, 여러분, 이 구일일 테러, 예, 이 누구나 기억하지만은 이제는 이 많이 잊혀졌죠. 예, 다시 말씀드리면은요, 예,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날, 예, 일어난 사건입니다. 그로 인해서 정말로 이 많은 미국인들, 정확하게 말하면 이천구백구십육 명의 예, 이 미국인들이 예, 희생됐답니다. 이 그 이후에는요, 이것을 그라운드 제로라고 해서 이 남겨뒀다가요, 이 그 아픔을 갖다가 이 새롭게 극복한다는 이 차원에서 이곳에 현재는요, 약 네 개 동의 이 큰 마천루가 이 건립되어 있고요. 그 주위에 이 구일일 테러를 갖다가 추모하기 위한 추모공원, 그 다음에 박물관, 이 또한 예, 지하에는요, 이 교통의 요지가 되는 예, 교통 허브를 갖다가 이곳에 만들어 놨답니다. 예, 이 지하 통로를 통해 갖고요, 이 월드 트레이드 센터로 예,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, 이곳은 이 월드 트레이드 센터의 예, 지하 부분인데요. 이곳은 이 말 그대로 교통의 허브입니다. 이 뉴저지에서 오는 것들, 또한 이 뉴욕에 있는 예, 지하철들이 이곳에 다 예, 대부분이 모이게 되거든요. 이 또한 여러분, 이 위에 천장 한번 봐주시겠습니까? 이 건축학적으로 이 재밌는 상징이 있습니다. 여기가 마치 예, 이 고래의 몸속에 들어온 것처럼 이 척추가 있고요. 이 거기에서 각각 뻗어나가는 이 가시 모양, 예, 이런 거를 상징한다고 하네요. 재밌죠? 예, 이 저희 손자지만 정말로 이 효자입니다. 이 밖에 나오면은 칭얼거리는 게 아니라 이 바로 어른들을 위해서 예, 자주고 있습니다. 예, 저 앞에 보이는 데가요, 예, 바로 이 memorial, 즉 이, 이곳에 구일일 테러를 이 추모하는 이 공간들이거든요. 예, 지금은 이곳이 예, 다 예전 모습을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새롭게 단장되고요. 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은 이 뉴욕에 왔을 때 이곳을 방문하는 아주 필수 코스가 예, 돼버렸답니다. 예, 이곳에서는 이 관광객들을 위한 예, 많은 예, 재밌는 조형물들이 여기에 있는데요. 예, 사람들이 즐겁게 즐겁게 예, 그곳에서 예, 사진을 찍고 있네요. 예, 이 재밌는 조형물이죠. 예, 이 저 앞에 보시면은요, 예, 하얗게 이 두 날개가 뻗어진 것 같은 예, 조형물 보이시죠? 예, 저 조형물의 이름은 예, 오큘루스랍니다. 그래서 이 그 오큘루스 내부에는요, 이 교통의 허브, 또한 여러 가지 상업시설이 예, 거기에 같이 위치해 있거든요. 내부 모습 예, 보여드리겠습니다.
예, 이곳이 바로 이 밖에 외부에서 보면은요, 이 오큘루스라고 큰, 예, 이 조형물이 있는데 그것의 내부 모습입니다. 예, 이 오큘루스 내부에는요, 예, 동절기를 맞이해서 이 스케이트장이 만들어졌느냐? <laughs> 예, 이 자세히 보면 아시겠지만은요, 이 롤러 스케이트장입니다. 예, 롤러 스케이트장을 만들어 가지고 이 겨울철 크리스마스 기분을 내고 있네요. 예, 이곳은 구일일 테러 있던 곳 아닙니까? 예, 그러다 보니까 현재도요, 예, 이 새 빌딩에도 많은, 예, 이 보안 요원이나 이 군인들이 이 테러에 대해서 대비하고 있는데요. 지금은 아이들과 함께, 예, 기념사진을 찍을 정도로 <laughs> 여유는 있네요. 예, 여러분, 이곳이 바로요, 예, 이 구일일 테러를 갖다가 이 추모하기 위한, 예, 공간이랍니다. 이 물이 아래로 아래로, 예, 흘러가지고요, 이 한 곳에, 예, 모여지고 있죠. 예, 의미가 있답니다. 이 구일일 테러로 이 희생된, 예, 미국인들, 이 그들을 생각하면서요, 이 미국 전역에서 모든 미국인들이 슬픔으로 이 흘리는 눈물, 예, 그것이 모아진 것을 갖다가 이렇게 상징적으로, 예, 표현한 것이랍니다. 예, 이곳 이 추모, 예, 추모 공원 자리에서 보면은요, 그 옆으로 바로 이 이후에 세워진 이 네 개의 신, 예, 이 세계 무역센터 빌딩이 네 개가 이렇게 건립되어 있거든요. 근데 여러분이 자칫 오해하실 수 있는 거는요, 예, 과연 그러면은 예전에 테러를 당하기 전에 있던 이 쌍둥이 빌딩이 바로 이 마천루 자리에 있었느냐? 예, 그렇지 않고요. 이 사실은 지금, 예, 이 추모 공원 자리에 이 바로, 예, 쌍둥이 빌딩이 있던 자리입니다. 그런데 그 이후에 이 자리는 상당히, 예, 면적이 넓어서요, 여기를 어떻게 활용을 할 건지, 여기에다가 상업적 더 멋있는, 예, 마천루를 올-, 올릴 건지 이런 논의를 하다가요, 이 결국은 이 희생자, 이 유족들과 여러, 예, 상의를 거쳐서 이곳은 이 무엇을, 예, 세우지 않고요, 이렇게 빈 자리로 예전에 그 구일일 테러를 갖다가 영원히, 예, 기억하기 위해서 이렇게 빈 자리로 남겨놓기로 했답니다.
예, 여러분, 이 오늘은요, 예, 이곳, 예, 토요일을 맞이해 가지고, 예, 우리가 정말로 세계인이 잊을 수 없는 구일일, 예, 테러가 있었던 곳. 그렇지만은, 예, 그 무너진 곳에 굴하지 않고 그 이후에 이 정말로 아주 멋지게 이 새로운 장소로 이 변모시키고 또한, 예, 그 사건을 잊지 않게 이 추모 공간 또한 추모 박물관이 이 만들어져 있는 곳, 예, 세계 무역센터, 지금은 정확한 이름은 신세계 무역센터, 예, 이 World Trade Center에 왔답니다. 자, 여러분, 이 여러분도 이 뉴욕에, 예, 오셔서는요, 예, 이천일 년, 지금은 벌써 이 이십 년이 넘어간, 예, 오래된 거지만은요, 이곳에 오셔가지고 이 그때 한번 생각하면서 또한 이 그때 희생되신 이 희생자들을 갖다가 이 추모하면서 이곳에 꼭 한번 이 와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여러분, 그러면은 저는 이 다음에 더 재밌는 미국 이야기, 특히 뉴욕 이야기 가지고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, 안녕.